크로스핏은 골프에 어떤 도움을 줄지 제가 한번 운동을 배워보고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인가요? 오늘 프로그램?
프로그램이라기보다는 파워 클린을 배우는데 단계 일, 이, 삼, 사 단계를 거쳐서 파워 클린을 배우니까 이거를 이제 기본적으로 초보자들 기준으로 봤을 때 요거를 익히면, 안 그래도 이제 우리가 골프에서 필요한 게 비거리, 비거리, 비거리가 이제 잘 나오려면 힘과 속도니까 어쨌든 파워라고 하는 게 필요하니까, 우리가 역도에서는 클린이라고 해서 스쿼트 클린을 하긴 하지만 이거는 이제 파워 클린이 잘 됐을 때, 잘 됐을 때 이제 스쿼트까지 앉아서 낮은 자세에서 받는, 어, 그 부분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스쿼트 클린은 좀 힘들고 파워 클린을 배워서, 어, 그런 우리 골프 비거리 향상에 이제 좀 도움을 주자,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아, 단계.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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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클린 잘 됐을 때. 음. 비거리 양상에 도움. 네.
그래서 오늘 비기너 단계 일, 이, 삼, 사 단계, 어, 요거를 잘 배워가지고 요것만 잘 배워도 파워 클린을 충분히, 어, 자세 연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중량을 이제 조금씩 늘리면서 좀 더 내가 중량을 더 많은 중량을 받으려면 더 많은 파워가 필요하고 더 큰 힘이 필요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오늘 요거를, 예, 감사합니다.
오늘 요거, 요걸 한번 해보시죠. 우리가 이 지면에 있는 거, 어, 이렇게 파워 포지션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서는 거, 여기까지가 한 번, 일 회인데, 보면 시작을 할 때 항상 지면에 있는 무게를 컨벤셔널 데드라고 해서 데드리프트 자세로 시작을 하고, 데드리프트는 보면 바벨이 이 정강이에 지금 딱 붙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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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붙인 상태, 그 다음에 얼굴과 가슴이 정면을 보고, 엉덩이는 역도 같은 경우는 엉덩이를 좀 많이 낮추는 편인데 원 알엠을 들기 때문에, 근데 이 크로스핏 스타일은 항상 원 알엠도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보면 횟수가 많아요.
네. 음.
그래서 엉덩이를 좀 높게 들고 시작을 합니다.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역도 동작에서 얘기하는 파워 클린.
엉덩이.
그러니까 역도 쓰는 파워 클린은 이제 웜업에 불과하니까 잘 안 하고 스쿼트 클린을 주로 하니까.
스쿼트 클린.
어. 그래서 엉덩이를 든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시작을 해서 끌어올려서 몸이 쭉 펴진 상태에서, 쭉 펴진 상태에서 무게를 사분의 일 스쿼트로 받는 거예요.
엉덩이 좀. 어. 사분의 일 스쿼트.
어. 그래서 저기 음, 슬로우 비디오로 보면 음, 각도를 우리가 고관절하고 슬관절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우리가 여기 딱 컨택 되죠.
어. 네. 오.
이걸 우리가 hip contact이라 그러는데, 어, 여기까지는 데드가 이제 완전 데드는 일어서는 거지만 데드의 중간 단계잖아요.
네. 힙 컨택. 네.
어, 그래서 여기를 우리가 first pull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지면에서 첫 번째로 끌어당기는 여기까지 어, first pull이고, 여기서 이제 hip contact이 이루어지면 그 다음에 second pull이라 그래서 상체로 몸에 붙여서 당겨 올릴 거예요.
퍼스트. 네. 네. 음.
그 전에 이제 힙을, 엉덩이를 완전히 피는 힘으로 밀어 올립니다. 밀면 동시에, 동시에 팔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음.
동시에 끌어올리는 거예요.
음.
끌어올리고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무게가 올라가잖아요.
네네.
그때 몸이 다 펴져 있어야 돼요. 올라가서 사분의 일 스쿼트를 미리 해서 딱 받는 거예요. 목에 딱 붙여서 우리가 여기 삼각근이라고 하죠.
예, 예.
목하고 삼각근에 무게를 올려서, 중요한 거는 이 엘보, 엘보를 밑에 가리고 앞에, 어, front, 어, front elbow를 만들어서 이렇게 받는 거예요.
알, 알베오라.
받고 나면 끝이 아니고 다시 어, 일어서야 돼요.
네.
스탠드.
아, 아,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좌우로 천천히 상체 고정하고 하체만 천천히 왔다 갔다 해서, 데드리프트는 다 해봤잖아요. 한 번씩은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그죠? 데드리프트는 좀 편안하게 썼을 때 골반 넓이, 어깨 넓이 말고 어, 좀 좁게 쓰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그 다음에 정강이 약간 밑에 몸에 항상 붙이고, 그 다음에 어, 그립은 우리가 바깥쪽 측면에 손가락 하나 정도를 잡습니다. 그립은 어, 손가락 하나의 길이 정도의 손을 잡고, 그 다음에 자, 일어나 보세요. 손목을 이렇게 꺾지는 않아요. 항상 손목을 약간 이렇게 반대로 꺾어서 몸에 항상 바벨을 붙어서 움직인다. 그래서 요 밑에서 시작을 하고, 이때 이제 가슴 얼굴 정면을 보고, 엉덩이를 조금 너무 낮추지 말고 또 너무 들고 있어도 안 되고.
아,
아, 그래서 약간 상체를 더 세워야 되니까 엉덩이 조금만 낮춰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이 지금 느낌 잘 기억하세요. 오케이, 좋아요. 여기가 지금 시작점. 여기서 어디까지 올라올 거냐면은 내가 힙을 펼 때 더 안 펴지는 지점까지 올라와 보세요. 몸에 붙여서. 그렇지. 그래서 항상 느낌상 우리가 파워를 주려면 여기에서 무릎에서 수직으로 올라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면 안 되고 허벅지를 타고 하는 동시에 몸에 붙어서 일어나요.
아,
붙어서, 붙어서. 그래서 내가 상체를 뒤로 젖히지 않는 범위에서 골반을 밀어보세요. 앞으로. 그래서 안 밀리죠? 네. 거기까지가 피니시예요.
아,
데드리프트는 그렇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갈 때는 엉덩이부터 빼면서 천천히 몸에 붙여서 내려가요. 밑에서 다시 상체를 세우고, 그 다음에 몸에 붙여서 내려와요. 쭉.
이렇게 해서 데드리프트를 하는데, 이게 첫 번째 first pull이라는 게 그 데드리프트를 얘기하고, 두 번째 shrug은, 자, 우리가 이게 얘가 아까도 봤지만 하체의 힘으로, 첫 번째 힘, 하체의 힘으로 밀어 올린단 말이에요.
네. 네.
하체의 힘을 써야 되는데 초보자들은 제일 안 되는 게 뭐냐면 hip contact이라고 해서 어, 이게 타고 올라올 때 미는 여기 지금 contact이 됐잖아요.
네. 네. 네.
되잖아요. 힙을 피면서 contact되는 위치가 어디냐 그러면 우리 전상장골극이라고 굵직한 뼈 있죠?
네. 네.
그거 바로 밑에 보면 이렇게 주먹으로 쳐보세요. 음, 안 아프죠?
네. 네. 네.
어, 뼈를 치면 이게 만약에 쇠라고 생각하면 멍들겠죠?
아파. 네. 아, 어,
엄청 아픕니다. 근데 밑에는 괜찮아요.
아,
근데 더 밑에 내려가면 치골이 또 맞으면 엄청 아프죠.
그렇죠. 네.
그래서 치골 위, 그 다음에 이 전상장골 아래 그 라인이에요. 거기를 contact이 돼야 돼요. 어, 이런 느낌으로. 어. 그래서 dead가 펴질 때 무릎 위에서부터는 우리가 파워 존이거든. 엉덩이를 피는 이 신전근이잖아요. 그래서 엉덩이를 피는 power zone에서 올라와서 hip contact을 어디냐면 거기를 딱 hip contact을 하는 거예요. 어. 잘 안 되면은 이렇게 연습하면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어.
아,
어, 그렇지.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서 올라와서 hip contact이 일단 첫 번째. 그 다음에 second pull. 배꼽까지 끌어올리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 쫙 펴지려면 뒤꿈치를 좀 덜어주는 게 좋아요. 어. 자, 여기서 쭉 올라와서 hip contact 일 번. 그 다음에 저기 이 번의 shrug이라는 건 어깨를 으쓱 한다는 뜻이거든.
네.
어깨를 드는 거야. 이렇게 hip contact 되면서 으쓱. 이게 일 번.
네.
아, 이 번이죠.
네.
어, 다시 해볼게요. 자, dead부터. Dead and hip contact 으쓱. 어, 여기까지. 다시 한번. 자, 중심을 잘 잡고 있어야 돼요. 앞, 특히 앞뒤 중심을. 자, 준비. 가슴은 상 세우고 올라와서 hip contact. 자, 여기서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가면 거의 동시긴 한데 세 번째 넘어가면 shrug에서 배꼽까지 당기는 수직으로.
어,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보세요. 올라와서 무릎에 한번 서, 서서 우리 연습해야 되니까 여기서 hip contact 당기는 거죠. 이만큼 당기지 말고, 어, 배꼽까지 살짝 당겨놓고. 그러면 얘가 여기서부터 올라와서 맞고 하체를 밀어 올리고 그 다음에 당기고 하면 얘 무게가 올라올 거 아니야.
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turnover라 그래서 turnover는 올라오는 애를 내가 앉으면서 사분의 일 스쿼트로 가는 거야.
와, 이, 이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음. 목에 붙어요.
와,
붙고 팔꿈치는 약간 모으고. 그렇지. 조금 불편한 자세가 처음에 나와요.
네.
어, 요렇게.
아,
얘는 무게가 없어서 지금 여기 안 올라가거든.
아, 네.
근데 나중에 무게 있는 걸로 하면 다 올라가요. 여기 위에. 어.
아, 무게가 있어요.
아, 무게가 없는 거여서 그냥 목에만 붙이면 돼요. 목 턱에 이렇게. 어, 그렇지. 자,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데드 일 번.
어이.
데드. 자, 무릎 위 자세에서 hip contact shrug. 이 번 다시 무릎 위 자세에서 hip contact pull. Shrug 하면서 pull. 어, 떨어지면 안 되고. 그 다음에는 turnover 할 거예요. Hip contact turnover. 돌리면서. 그렇지. 목에. 그 다음에 팔꿈치 앞으로.
이거 어깨 가동이 안 나오는 케이스예요.
어, 어, 이 가동이 안 나오면 첫 번째 잘 안 나와요.
아,
그래서 항상 팔꿈치 앞으로 못하고 밑을 보고 있지. 어, 그러니까 상, 어, 그러니까 얘가 밑에 보게 되면 얘가 무게가 있으면 어깨가 엄청 아파요.
이게 나와야 돼요. 음. 아,
항상 어, 얘는 무게를 몸으로 받아요. 몸에 올려놔야 되는데 또 그렇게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 무릎이 앞으로 빠지면 상체가 뒤집어져.
어, 예, 항상 그래요.
그래서 엉덩이를 빼요.
아,
사분의 일 스쿼트라는 건 뭐냐면 스쿼트 할 때 우리 엉덩이를 빼잖아요.
아, 네. 자,
그런 느낌. 그 다음 팔꿈치 유연하게 반대쪽. 어, 이렇게. 불편한 자세가 원래. 어, 처음 하면 허리 붙이고. 이렇게. 완전히 몸에 붙이고. 가동성을 조금 내고. 이 자세로.
아,
음, 오케이. 자, 그래서 어, 요걸 이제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연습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무릎 위에서 세컨 풀까지 피고 당기고 멈추고 당기기까지, 배꼽까지.
아,
그렇지. 그 대신에 어, 붙이고.
아,
그렇지. 여기서 당기고. 어, 그렇지. 약간 슈럽을 해서 목이 안 보일 정도로 탕. 음. 그렇지. 음, 다시 한번 해보세요. 힙 컨택. 어, 그렇지.
이게
좀 앞으로 튕기는데 약간 내가 그러는데 여기 올라오면서 앞으로 밀지 말고 피는 건 앞으로 튀는데 내가 약간 위로.
아, 아,
그래서 내가 몸이 쫙 펴야 돼. 딱 펴면서 몸을 위로 밀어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자, 근데 몸이 앞으로 튀어나가려고 그러잖아요.
아,
제자리에서 튀는 건 좋은데 중심을 잡고, 오케이, 지금 좋아요.
아, 예. 약간 뒤, 저의 느낌은 약간 뒤에 있는 느낌이에요.
어, 어. 그렇지. 그래요? 수직, 어, 지금도 약간 앞으로 어, 그렇지.
예, 약간 뒤로 있는 느낌. 아,
요게 이제 밸런스인데, 요거를 이제 지금 가벼워서 상관없이 컨트롤이 되는데, 빈 바로 원래는 시작을 해야 돼요.
네,
빈 바벨이 이제 이십 킬로그램인데, 저걸로 이제 하거든요.
네, 와, 예.
그래서 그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게 이제 일단 잘 돼야 돼요. 그 다음에는 자동적으로 turnover.
음,
아까 얘기했듯이 엉덩이 빼면서 팔꿈치, 그 다음에 여기는 몸에 붙이고.
일단 이거부터 잘 돼야 되는.
어, second pull까지. 당기고, 그렇지.
여기까지.
당기고, 그 다음에 이게 되면 turnover. 자, turnover 연습은 이렇게 하세요. 여기 second pull 했잖아요.
네.
여기서 하나, 둘, 셋.
이걸 벌려줘야 되나? 아니면 그냥 상태?
원래, 어, 그니까 골반 넓이에서 시작하면 어깨 넓이 바뀌는 게 맞는데, 중국 스타일은 아예 그냥 어깨 넓이에서 해가지고 제자리 그냥 하는 거야.
아, 네. 아, 네, 네.
응.
아,
어, 그거는 자기 스타일이야. 세컨 풀에서 그렇지. 자, 이런 느낌 나면 안 돼. 여기서 이런 느낌 나면 안 돼. 여기서 아, 몸에 풀어주세요. 수직 풀었어요. 그렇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회원님인데 운동하고 계시고. 자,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엉덩이 약간 올려. 그렇지. 상체 약간, 그러니까 상체가 약간 이렇게 숙여진다는 느낌이 나는 맞아.
네.
오케이. 이런 느낌.
아,
자, 그래서 빈 바벨로 한번 해보면
네.
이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데드에서 연습을 할 때 올리고 여기 멈춰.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슈럭.
네.
그 다음에 다시 멈추고 상태하고 몸에 붙여서 그 다음에 이제 turnover까지 멈추고
아, 아,
여기 지금 뭐 몸이 딱 붙고 여기 어깨 올라가죠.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일어나는 거야.
아, 이 여기는 거는 이런 느낌이 있으면 이렇게
받치고 있는 거지 그냥 몸으로 잡고 있는 거야. 근데 못하, 안 되면 이렇게 해도 돼. 어깨로 가는 거야. 이런 몸이 올려야 돼.
아,
그래서 약간, 약간, 약간 shrug이라고 하는 게 어깨를 으쓱하는 거잖아요. 어, 요렇게. 그러니까 요게 이제 잘 받으려면 이제 바짝 이게 초보자 잘 안 돼요, 처음에는.
네, 네.
그래서 무릎 위에서 이렇게 순식간에 일어나는 이긴 한데 이게 저기서 얘기하는 순서대로 다, 다 들어가는 거예요.
아, 예. 아,
이렇게. 조금 앞에, 그렇지. 무릎 위에서 스톱. 세컨 풀까지 해보세요. 그렇지, 여기까지만.
어, 앞으로 쏠린다.
밸런스 잡고 앞뒤. 무릎 위에서 스톱. 그래서 그렇지. 너무 위까지 올리지 말고 배꼽에서 약간 위에까지 괜찮아요. 어, 여기까지 올릴 때 그 정도면 충분히 충분히. 다섯, 하나, 그렇지. 그렇지. 다시. 그렇지. 어, 이게 힙 컨택이 안 되면 하나, 둘, 셋. 위치가 맞는 위치가 일정해야 돼. 그래서 자, 잠깐만. 지성이도 거기 hip contact, hip contact 연습해봐요. 자, 보면 이게 연습할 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끝까지 움직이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살살. 하나, 둘, 셋. 어, 힙 컨택이 어, 되는 위치를 알겠죠?
하나, 네.
느낌. 그러면 무릎에서 그, 그, 그 방금 맞은 데를 맞추면 돼요. 어, 남아있죠? 지금 여기 맞은 데가 느낌이 남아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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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를 무릎 위에서 한번 거기를 맞춰서 올리면 돼요.
그렇지. 그 상태에서 원래는 연결 동작이에요. 이렇게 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빨리 감아가지고 목에 어깨 올리는 거야.
네.
한번 해볼까요? 동시에 하나, 둘, 셋. 그렇지. 자, 엉덩이 살 빼고, 그렇지. 이 자세. 어, 이 자세다. 이 자세 잘 기억했다가 다시 일어서고 위에.
아.
어, 거기, 어, 거기를 다시. 그러니까 약간 내가 팔이 긴 사람은 내려가잖아요.
네. 네.
조금 더 이쪽이, 이쪽보다 이쪽이 좀 강 센터를 이쪽을 좁게 잡아야 돼요. 여기 좁게 잡고, 여기 더 넓게 잡아야 돼요. 그래서 맞춰가지고 이렇게 했는데도 내가 딱 뻗었는데 안 맞으면 약간 들어서 탁, 탁, 어, 접어서.
아. 이 상태야 돼요.
그렇지. 거기를 맞추면 돼. 그렇지. 지금 훨씬 낫네. 밀어 올려. 그렇지.
자, 여기.
어, 거기. 그렇지. 자, 너무 높게 들어서 바로 이만큼 와서 쿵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고 어깨 라인까지만 들어서 내가 앉아서 얹어서 봐.
예, 예.
몸이 빨리 앉아가지고 받는 거야. 감는 거야, 이렇게.
아, 몸이 받아주는 느낌으로.
몸이 받는 거야.
몸이 받아주는.
바벨이 퉁 떨어지는 게 아니고.
몸이 받아주는.
하나, 둘, 몸이. 그렇지.
아이고, 안 받아.
어, 그렇지. 엉덩이 뒤로 빼야지. 자, 일어나시고. 자, 너무 얘가 볼 때는 너무 앉아서 받으려고 하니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서서 받는 느낌인데, 자, 이제 내리세요. 약간 쉬고. 음, 연습할 때 보면, 하나, 둘, 한 요 정도.
아, 심, 심플한 느낌이, 심플한 느낌이 괜찮아요.
엉덩이만 쳐요. 음, 심플하게. 너무 이렇게 동작이 크면 안 돼.
예.
그러니까 많이 아까 같이 하나, 둘 했는데, 이만큼 올라가, 이렇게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렇죠?
아, 예.
하나, 둘.
아, 강이라고.
딱, 요, 요까지만. 어. 하나, 둘. 어, 밀어 올릴 때 내가 하체를 좀 더 펴주면 돼. 하나, 둘. 어, 그립 잡고 자세 취하고 올라와서 이제 이게 연습이 되는 거야, 이렇게.
아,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아,
좀 끼울게요.
예.
네. 여기서 그냥 슬 끌어올려보세요. 그렇지. 이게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서 아까 힙 컨택 올라와서 힙 컨택.
네. 어디였더라?
위치.
네.
어.
네.
그건, 그건 낫다. 어, 그렇지. 방금 맞는 거야. 맞아.
네.
위에. 어, 그렇지. 그래서 딱 스톱 해보세요. 자, 여기 아니고 엉덩이 살짝. 어, 예, 이렇게. 이제 일어서고. 항상 일어서는 동작.
아, 일어서는 것까지.
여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일어서는 것까지.
아,
위로 탁, 탁, 엉덩이 이렇게 되죠?
아우. 네. 아.
엉덩이 위로. 그렇지, 여기까지. 어. 이게 처음이라서 한 번에 그 자세가 팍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죠.
아, 예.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아.
퍼스트 풀을 천천히 무릎 위까지 천천히 들어보세요. 들었다가 무릎 위에서부터 끝에까지 빠르게 탁, 탁, 탁. 그렇지. 어, 조금 나아, 더 나아졌어. 어. 일어나는 것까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일어나는 거예요.
아.
이때도 엉덩이를 쓰는 거예요. 허벅지 엉덩이 같이 쓰는 거예요. 여기까지 펴지면 여기서는 빠르게 탁, 탁.
아. 저게 하나.
어. 천천히 쓰는 것까지. 퍼스트 천천히 무릎 위에서부터 컨택 탁, 탁.
아!
밸런스가 지금 좀 안 맞죠? 발바닥이 이렇게 딱 붙어 있어야 되는데 들리거나 하면 안 돼.
아.
그래서 시작할 때부터 느낌을 딱 들어가잖아요. 셋업 할 때 내가 데드 자세를 취했어.
네.
그러면 데드 자세에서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발바닥 저 앞뒤의 밸런스를 한번 내가 인지를 하는 거야. 자, 밸런스 잡아놓고 잡고 천천히 올려서 툭.
아. 네네. 아, 안 좋네.
어. 어. 천천히 끌어올려서 first pull 탁, 탁. 네. 컨택을 어, 위로 푸시. 푸시. 그렇지. 들어서 풀 컨택 위로 푸시.
아,
어, 그렇지. 나란히.
아, 너무
지금 너무 높이. 탁.
밑에서 이렇게.
탁. 탑이라고 해요. 탑이 맞아야 돼요. 상하체 동시에 천천히 쭉 탁, 탁. 자, 상체 뒤집지 마요. 엉덩이. 살짝이라도 엉덩이를 빼줘야 돼요. 안 그러면 상체가 뒤집어져요. 천천히 탁, 탁. 어. 그, 이, 내가 기억을 할 게 뭐냐면은 컨택 해야 될 거랑, 그다음 받을 때 자세를 늘 기억을 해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지금 하시는 것 중에는 너무 안 부딪히려면, 다리에 자꾸 안 부딪히려면 상하체 동시에 속도로 일어난다.
네.
어. 빨리 일어나면, 빨리 일어나는 대로 동시에. 천천히 일어나면 천천히 일어나는 대로 동시에.
음.
그,
아.
그렇지, 몸을 바짝 펴시다. 어, 좋아. 지금 좋아. 바짝. 어깨 위에. 아, 그렇지. 바짝 끌어. 어, 어, 그렇지. 조절. 조절. 그렇지. 약간 무릎 구부려서 받아도 돼.
아, 지금.
올려놓고 빨리 앉아서 받는 거 연습. 올려놓고 앉아서. 그렇지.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같이 하세요. 어, 지금같이. 올려놓고 앉아서.
어, 좋아. 올려놓고 앉아서 바꿔. 어. 그렇지. 이제 많이 왔잖아. 이제 힘든 거야.
아,
아자, 자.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임팩트 순간에 낼 때 빠르게 탁탁 치는 그 느낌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어, 순간적으로 쓰는 힘이. 어.
이렇게 써지는.
아, 순간에 쓸 때 힘. 이것도 이렇게 밀어 올리면서 당기는 힘이 순간적으로 힘을 딱 써야 되는 힘이거든. 배 힘을 빡 주면서 당기는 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